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엘리후의 삼 차 변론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는 고난당하는 자가 있는데도 그 고통을 외면하는 자 되지 않아야 함에 대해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고난당하는 자를 외면하게 하는 이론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시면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엘리후는 욥이 한 말들을 통해 욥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죄로부터 왔다는 친구들의 주장을 반박하면서 자신은 이런 큰 고난받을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엘리후는 욥에게 그러면 그대의 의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라고 반문하였습니다. 이 말은 이 땅의 어느 누구도 하나님 외에는 죄 없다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시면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 육 절과 칠 절 보시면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의 초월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초월성이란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 그것이 하나님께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욥이 무엇을 한들 하나님은 조금도 영향을 받지 않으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 팔 절에 보시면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도 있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엘리후는 인간의 미약함을 말합니다. 인간은 죄인이며 비록 선한 일을 한다고 해도 그것은 보잘것없는 것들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욥이 자신의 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엘리후의 말을 들어보면 그는 논리 정연한 이론을 갖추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또 하나님은 초월하시는 분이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인간은 미약하기 그지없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엘리후는 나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풍부한 신학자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신학적 이론으로 욥의 말을 조목조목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신학적 이유와 이론으로 무장되어 있는 엘리후가 정작 고난당하는 욥에게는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고 있다는 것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는 욥을 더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왜 고난에 대해 또 하나님에 대해 참 많이 알고 박학다식한데도 엘리후는 고난받는 욥을 더 고통스럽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엘리후 자신이 가진 이론 속에 욥의 고난을 집어넣어 이해하고 설명하려다가 나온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이 만든 이론 안에 고난당하는 자의 상황을 억지로 집어넣으면 그를 위로하기보다 오히려 그를 정죄하게 되고 더 고통스럽게 하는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 듣는 자들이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람이 배고픈 것은 각 사람의 책임이며 사람은 누구나 자기 먹을 것을 가지고 챙겨와야 한다는 그런 이론에 사로잡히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기 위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먹이셨습니다. 이유 불문하고 배고픈 자에게는 먹을 것이 필요하고 또 병든 자에게는 병나음을 받아야 하고 슬픔에 빠진 자는 이유 불문하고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고통받는 자들을 대할 때에 그릇된 이론에 사로잡혀 마음을 완강하게 하지 말고 그들의 아픔에 동참하는 예수님 닮은 위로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게 하는 신앙은 잘못된 것이다라는 겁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라고 하였습니다. 엘리후는 학대를 받아 고통스러운 자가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욥이 고난 가운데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한 말에 대한 변론을 하기 위한 겁니다. 즉 엘리후는 욥이 왜 고난 가운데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하는 것을 답하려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 그 첫째 이유가 나옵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라고 하였습니다.
엘리후는 고통 가운데 드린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의심하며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응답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이라고 하였습니다. 엘리후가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응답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를 들어 말한 것은 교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시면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들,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라고 하였습니다. 엘리후는 여기서 욥이 했던 말을 다시 인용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자신이 무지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이 바르게 판단하실 거를 기다릴 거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엘리후가 보기에 이런 욥의 기도는 절대로 응답되지 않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엘리후는 욥의 고난이 죄로 말미암았다고 확신하고 있는데 그 죄인이 고난 가운데 기도 응답받으려면 먼저 무엇보다 회개부터 해야 한다. 그런데 욥은 그러지 않고 있으니까 응답받지 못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엘리후는 고난받는 자의 기도가 왜 응답받지 않는지 세 가지로 설명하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고 교만하고 죄를 회개하지 않았고. 자, 이런 엘리후의 가르침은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엘리후가 고난당하는 욥을 대하는 태도는 결코 바람직하지 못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엘리후가 하나님을 찾고 전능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도 마땅히 돌아봐야 될 이웃의 아픔과 고통에는 조금도 마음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엘리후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다가 우리가 돌봐야 할 이웃과 가까운 사람들의 아픔과 필요에 눈 감아 버려서는 안 되겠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섬기려 했던 자들인데 왜 예수님께 그토록 혹독한 책망을 들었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이웃도 사랑하는 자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부모에게 드려야 할 물질을 하나님께 대신 헌금으로 드리면 괜찮다라는 이상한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니 그런 사실을 들은 그들의 부모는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이것이 외식하는 병든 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한다고 그 외 사람들의 고통과 필요에는 눈 감아버리면 왜곡된 신앙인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될수록 우리는 이웃과 가족들과 주위 사람들에게 더 너그럽고 더 친절한 사람이 됩니다. 또한 그들의 아픔에 함께 아파하며 그들의 필요에 민감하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통받는 사람이 있는데도 눈 감아버리고 외면하는 것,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혹 그릇된 이론 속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은지, 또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지라는 그런 그릇된 신앙은 없는지 되돌아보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릇된 이론과 신앙에 사로잡히지 않고 바른 믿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자 되도록 저희 모두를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